쌍자음 안 쓰고 승리. 오케이 오케이. 쌍자음 쓰면 혹시 말해주세요. 모를 수도 있으니까. 탱커가 팀보에 없네. 자, 깝니다. 벌써 썼어요? 팀보 오시면 하이퍼링 콜 해드립니다. AI 준호 대기 중.
안 돼요. 먼저 가면 안 돼.
하이퍼링 있습니다.
상대 오는 거 치면서 턴 빼고 그 다음 들어가자.
하이퍼링 있습니다. 하이퍼링 썼습니다.
메르시 볼래? 메르시 애쉬 볼래? 메르시 애쉬, 메르시 애쉬 하나 둘 셋.
거기 힘들어요, 힘들어요. 애쉬 때문에 지금 애쉬가 보고 있어요 지금.
하이퍼링 가능? 하이퍼링.
썼어요. 썼어요.
빨라.
잠 썼다고요 제가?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?
흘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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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리자.
뒤로 빠지면서 하세요.
나 곧 모든 거 잊어버리게 될 거야.
미션 성공해볼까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지금 시작 안 했잖아요. 자, 간다. 붙을 때 갈게요. 잠깐만, 한 번만 봐주세요.
내 성취가.
포만감 느꼈또.
반사 제거되었습니다. 제거되었 제 업 잡았고요. 아니, 쌍자음 절대 쓸 수, 아니 쌍자음 이거 절대 성공 못하는데요. 이거 우리나라 말에 다 붙어 있는데 이거 그냥 영어만 쓰면 되는 거 아님? 영어 모르는데요? 그게 문제인데. 벽 원숭이 원숭이 보자. 봐지면서 뒤로 조심조심. 메이 나 2층에 계서디 천천히 기들기들. 다음 턴 브리기테 랠리. 아니야 아니야. 이 다음 턴 뒤로 뒤로. 우리 탱 온다. 아니야 아니야. 뒤로 뒤로. 더 이상 죽으면 안 돼. 할 수 있어.
나이스.
디바 올라와서 나 솜브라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
변경해서 랠리 흘려. 마지막 턴이야. 마지막 Regroup. 남은 시간 30초.
어허, 이번 판 말하느라 내가 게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다. 준호 하이퍼링 콜 가능? 내가 쓰라고 하면 쓰는 거야. 이해 완료했나? 쓰라고 해서 쓰. 지금 나 궁극기 간다.
아니다, 아니야. 2층 와볼래?
가자 가자.
<laughs> 성공하겠다. 성공 간다. 실패라고요? 아, 한 번만 봐줘잉. 라인이요? 에이, 라인 절대 안 돼요. 지금 게임만 해야 될 게 아니라 신경 쓸 게 존나 여러 가지야 지금. 뇌가 굳어버려가지고 지금 말 조심해야 돼가지고. 지금 가자. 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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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나 파라힐 가능해요? 파라힐 좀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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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드디어 성공할 시간이. 상대방 정치에 흔들리지 마라. 우리는 A 지점 완막한다. 나노 팔아 주고 준호 하이펄링 선템포 간다. 내가 주방 준다.
고장났어요?
오케이. 성공입니까? 여러분? 아따 힘들구만. 씨발 팀보 아무도 없냐? 다 듀오구나. 자, 여미새 한 마리 들어옵니다. 수색하러 팀보 올 거예요. <laughs> 야, 이 병들아.
시끄럽고 천박한.
여미새 새끼들아. 다 쳐나가라 이 병들아.
근태님 안녕하세요.
야, 개새끼 이거나 막아라.
생각 안
와우.
나이스 디바님 좋아요.
뺐다 가자, 뺐다 가자, 뺐다 가자, 뺐다 가자, 뺐다 가자.
제가 이 맛에 각폭 날려요.
이거 총 꼬이면 안 돼.
도파민 올라가잖아.
총 꼬이면 안
나이스 좋았다.
돼.
라이슈 남자지?
아 여자야 뭔 소리야.
남잔데 이거.
예,
아 걔 저치 못하는 년이 입 터니까 개역겹네.
누구?
왜 입터는 거야?
누구?
찍먹이하고 탱커.
상대 디바.
한마디도 안 하는데요?
아니 저 새끼들 쟤네 전판에 우리한테 욕 존나 했음.
아, 쟤네 전판 이기고 나서 입턴.
아 저 실력으로 입 털었다는 게 소름 돋는다.
애쉬 하고 나서 트레야겠다, 그냥. 천천히 하자, 이거.
패스 빠다.
헤헤.
에, 그거 빨리면 안 돼, 빨리면 안 돼.
손목 아파 이거 디바하면. 와 씨.
아, 씨발, 필. 아.
아니 이 새끼 지가 빨리면 안 되면서 지가 자꾸 빨리네.
디바
때려먹 가네? 아이고. 아, 이거 내 또 죽어? 부착을 불이한테 하고, 야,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.
여전한
아, 씨발.
아니
아니, 왜 나만 노려, 얘네.
트레이님 그만 좀 주무십시오.
<laughs> 다 먹었다. 이 새끼 개꿀인데 이거?
아이고.
난 잡을 만큼 잡아주고 있어.
우리 힐러가 없어. 너무 아깝다.
아, 왜? 나가자.
고개숙인남자. 우리 팀원들 인해 오늘 잠 못 잔다. 아니 하이퍼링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 씨 하이퍼링 왜 이따구 까? 아 하이퍼링 똑바로 까! 이거 너무 이거 씨발 너무, 너무 따로 있는데? 다 따로야. 이러면 갈리지. 갈리는 거 조심해요. 야, 이거 힐량이 못 따라가. 쳐맞는 거예요. 와 이거 끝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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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뒤지. 기네스북 올라가겠어요 님들아. 2분 컷? 끝났다 끝났다. 4대1로 끝나겠네. 씨발 라마트라 괴물이냐 저거? <laughs> 왜 안 죽어? 와 라마트라 씨발 버티는 거 봐라. 야 거점 여기야. 거점 여기야. 거기 <laughs> 걔네 집이야. 지금 궁 안 써도 돼요. 궁 빼면 오히려 럭키비키야. 지금 아직 포인트 안 생성 안 됐는데? 이제 가야 돼. 원을 밟으면서 해. 원을 밟아. 피차게 돼. 피차잖아. 오 씨발 얼떨결에 쫓아가네 점수. 젠장. 잠깐만 이거 역전 가는 거야 이거? 나 걔도 우리 궁 개 많아. 와 근데 여기 마지막 개빡센데. 일단 그 나눔 채워봐요 빨리. 간다. 가자. 전부 다 써. 전부야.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힐 받으면서. 아니 씨발. <laughs> 어야 거점 3명 3명 유지해. 유지해야 돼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벤처. 준호 빡쳤다. 잠깐만, 이거 레전드다 이거. 개 못하누. 야, 이거는 근데 레전드다. 야, 하나오카 이거 빅재미네 이거. 완전 따봉이야. 저 이렇게 역전한 적 처음이에요. 심지어 그 마지막을 뚫었잖아. 원래 마지막 저거 못 뚫거든 거의. 자, 또 흔들어 볼게요. 이거 레킹볼 마냥 흔들면 돼. 존나. 하이퍼링. 하이퍼링 깔아주세요. 준호 개피, 준호. 준호 볼게요, 준호. 우리 볼게. 피 좀, 피 좀. 여기 어디야, 씨발. 박진감 개넘치는데요? 먼저 밟아. 한 칸만 먹어도 이득이야. 내 힐러 먹고 있어, 힐러 먹고 있어. 준호, 준호. 트레 노리콜. 트레 노리콜이에요. 트레 노리콜. 레킹 개피.
레킹 컷. 디바 우리 괜찮아. 아 잠깐만, 나 손목 부시실 것 같아요 님들아. 저 <laughs> 내 손목 부셔질 것 같아. <laughs> 몇 분 싸운 거야 저기서.